안녕하세요, 미스터 피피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긴 피피티에서 이렇게 변경해 볼게요. 먼저 폰트를 바꿔줄게요. 저는 페이퍼로지를 사용했어요. 이제 막대 그래프를 원통형 그래프로 변경해 볼게요. 도형을 전부 선택하고 도형 서식에서 도형 편집, 도형 모양 변경, 원통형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원통형 그래프로 변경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색상도 변경해 줄게요. 자연스러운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라데이션 효과를 적용할게요. 다 만들었다면 맨 뒤로 보내주세요. 다시 사각형을 하나 만들고 채우기 흰색, 실선 분홍색, 너비 이로 맞춰주세요. 도형을 복제해주면 됩니다. 도형 뒤에 있는 텍스트를 전부 드래그해 선택하고 맨 앞으로 가져와 주세요. 이제 아이콘을 넣어주겠습니다. 해당 아이콘은 파란 펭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아이콘 색상을 변경하고 텍스트 색상도 변경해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하나 넣으면 끝이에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템플릿 다운로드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